코로나19 여파로 자본력이나 도시 규모에 따라 문화 양극화 현상이 심화되는 것 아니냐는 목소리가 나옵니다. 게다가 코로나19 장기화로 무료 공연이나 문화체험이 줄줄이 중단되면서 시간이 흐를수록 문화적 불평등이 심각해질 수 있다는 지적이 제기되고 있습니다. 문화 경험의 차이를 줄이고자 정부와 지자체는 기초생활수급자 및 차상위계층 1인에게 10만 원의 지원금을 제공해 영화, 공연, 여행, 스포츠 등 다양한 분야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든 문화누리카드를 제공하고 있습니다. 그러나 카드 가맹점 대부분이 전주와 익산, 군산 등 도시에 집중되어 있어 양극화를 심화시키고 있습니다. 문화를 향유하는 방법이 비대면으로 바뀐 만큼 지자체에서도 이에 맞는 콘텐츠를 개발하는 등 대책이 다급합니다.